혼공 후트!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제 10강 되겠습니다. 드디어 두 자리 숫자가 되었네요. 다 같이 V. 오케이. 자, 그래서 be동사 오늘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be동사까지 배우고 나니까 와, 명사, 대명사, be동사 이렇게 딱 세 개를 배웠죠. 그죠? 팔품사 중에서 세 가지 배웠고 우리는 이제 간단한 문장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be동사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be동사는 자, 먼저 그죠? 현재형이 있었어요. 현재. 자, 그리고 현재가 있으면 뭐가 있겠어? 지나간 이야기는 과거. 잘하는구만. 아주 그냥 역시 혼공쌤의 제자답네요. 자, 이게 두 개가 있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 세 가지가 있었어요. Is 전에 있잖아요. I, 그쵸? Am. 자, 그 다음에 is, 마지막이 are 이렇게 있었지, 그쵸? 과거는 참 운 좋게도 몇 가지밖에 없었어요. Only two. 그래서 was 하고 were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어에 따라서 좀 달랐죠, 그죠? 주어가 뭐가 오냐에 따라서 I am, I was 이런 식으로 정해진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었고 be동사는 의미가 보통 한 세 가지 정도 있었어요. 맨 그 뒤에 형용사가 올 때는 나는 행복하다 혹은 행복했다 이런 식으로 뭐뭐 하다, 뭐뭐 했었다. 이거는 뭐 적지 않을게요. 그다음 두 번째, 나는 소년이다, 뭐뭐이다 혹은 소년이었다 이런 식으로 현재, 과거. 그 다음에 나는 방에, 그쵸, 있다, 어디에 있다 혹은 어디에 있었다 이런 식으로 쓰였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됐었습니다. 뜻이 요렇다. 그래서 뒤에 뭐가 따라 나오는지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따라 나올지를 말을 안 해주고 뜻을 골라라. 이거는 원어민도 못해요. 원어민도 반드시 상황성이 있어야 바로 맞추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항상 덩어리로 이렇게 해석을 잘 해주라고 했어요. 자, 근데 이번 시간엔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거를 살짝 비틀어 볼 거예요. 어떻게 비틀 거냐면, 네, 아니다라고 할 거예요. 나는 행복하다인데 나는 행복하지 않다. 나는, 그쵸, 소년이다인데 나는 소년이 아니다. 나는 방에 있다인데 나는 방에 있지 않다. 이렇게 비틀어 볼 겁니다. 비틀어 보는 거. 얘를 뭐라고 하느냐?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영어에서는 요거라고 그래요. 뭘까요? 뭘까요?
감이 안 잡혀요? 막 던져보세요, 그냥. 부자? <laughs> No. 근데 발음 비슷하네, 그죠? 부, 네, 부정이라고 합니다. 부정, 뭐뭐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 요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볼 거야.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동안 배웠던 거를 복습을 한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나는 학생이다를 부정하면 나는 학생이 아니다가 되는 거예요. 부정은 이런 거죠. 그래서 부정은 뭐뭐가 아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뭐뭐가 아니다. 자, 근데 우리말은요. 나는 학생이다, 학생이 아니다. 부정이 어디 있어요? 앞에 있어요? 중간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그죠? 그래서 나는 학생이 하게 되면 사람들이 다 하다가 아니다 이러면 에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고 했어요. 한국말은 이렇게 뒤에 가서 확 뒤집어질 수 있어요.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아요. 영어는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확 돌직구로 확 던져요. 그래서 나는 아닌데요. 학생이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하고 나서 내가 누군지를 밝힌 다음에 바로 그냥 돌직구 던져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라고 바로 던져버리는 것이 영어식 생각, 사고방식이다. 돼 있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다 배우고 저와 함께 쭉 올라가서 이제 뭐 구문도 배우고 독해, 글 같은 걸 이제 읽을 때도 제가 알려줄 거예요. 영어식 사고는 한국말처럼 뺑뺑 돌리지 않아요. 바로 처음에 하자마자 자기 하고 싶은 말 바로 던져요. 나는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하고 사람들이 왜? 라고 하면 첫째 이랬어요 이렇고요. 둘째 이랬어요. 세 번째 갸갸갸갸갸갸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는 돌직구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은 먼저 던져놓고 그 다음에 풀어나가는 방식이에요. 알겠죠? 우리말처럼 저는요 학생이 아니구만요. 이게 아닌 거예요. <laughs> 알겠죠? 달라요. 자, 그래서 자, 부정의 표현에 일단은 뭐 쓰면 되냐면 not. 따라해보세요. Not. Not. 뭐 영국식은 not 이렇게도 하더라고요. 보통 not이라고 하고요. 자, 일단 이 앞에 우리 주어가 나왔죠. 주어는 일단 먼저 표현을 합니다. 우리 주어 표현해요. 저는요, 그녀는 이렇게 다 표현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be동사 썼잖아요. be동사를 쓰자마자 바로 딱 붙여서 쓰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그래야 동사 다음에 딱 붙여야 아니라는 걸 바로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보는 것처럼 am 다음에 바로 not 썼죠? is 다음에 바로 not 썼죠? are 다음에 not 썼죠? 그래서 우리말처럼 맨 끝에 not을 붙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어는 훨씬 더 성격이 급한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영어의 특징을 생각하면 외우는 걸 여러분들 안 해도 돼요. 무조건 be동사 다음이다라고 외우는 거는 좀 어렵죠. 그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그래요. 좀 더 앞에 씁니다. 그래서 따라해보세요. Am not a teacher. 전체요. I am not a teacher.
하면 나는 선생님이 아니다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not이 빠지면 I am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죠. I am not을 듣는 순간 사람들은 뭔가 아니겠구나 생각을 이미 하는 거야. 그리고 a teacher. 아, 선생님이 아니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랑 풀어나가는 생각이 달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she is not in the kitchen. 조금 천천히 해줄게요. He is not in the kitchen. 그는 부엌에 있지 않다요. It is not in the kitchen. 그것은 부엌에 있지 않다. 이렇게 돼요. We are not happy. 우리는 행복하지 않다. They are not happy. 그들은 행복하지 않다. You are not happy. 너는 혹은 너희들은 행복하지 않다. 이것도 역시 상대방 상황을 봐서 너희들은인지 너는인지 결정해야 돼요. 사람이 많이 있으면 너희들은 되는 거고, 그죠? 한 명 있으면 너는 되는 거고, 여러 명 있더라도 제가 손가락질하면서 한 명 가리키면 너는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I am not a teacher, she's not in the kitchen, we are not happy 이런 식인데 사실 이렇게 I am not a teacher, she is not in the kitchen 하는 건 약간 딱 부러진 말이에요. 저는 선생님이 아닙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말할 때 그녀는 부엌에 있지 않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이라고 했어요. 100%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좀 딱 부러진 느낌이죠. 그래서 실제 생활에서는 아니, 저는 선생님 아니에요? 약간 이런 느낌 우리 말하잖아요. 그죠? 저는 선생님 아닙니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것보다 아니, 저는 선생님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실제로 얘를 조금 더 말할 때는 자연스럽게 쓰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되느냐? 바로 줄여서 쓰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현재형, be동사 현재형 더하기 not을 줄임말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줄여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까처럼 저는 선생님이 아닙니다. 그게 이제 얘라면 네, 저 쌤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줄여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s not은 줄여가지고요. 줄여볼게요. Is not을 어떻게 줄였느냐? 여기서 그냥 얘를 o를 없애버린 거예요. 없애고 어떻게 해요? 이 두 개를 샌드위치로 생각하고 으아! <laughs> 이렇게 으아! 이렇게 두 개 붙여버리는 거예요. 없애고 붙이면서 이제 뭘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얘가 없어지고 됐다라고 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apostrophe라고 해요. apostrophe라고 하고 이렇게 으아! 이렇게 예, 샌드위치를 이렇게 누르면서 o가 사라진 거예요. 알겠죠? 그죠? 으아! 하면서 사라지면서 얘는 따라해보세요. Isn't. Isn't. 이거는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인 거예요. 알겠죠? 그죠? 이렇게 되고 우리 are not도 마찬가지예요. Are not 같은 경우에도 얘도 으아! 축약하면 이렇게 사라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것도 외우는 게 아니라 원래 이런 형태였는데 으아 하면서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 이렇게 O가 이렇게 사라지면서 이 apostrophe 원래는 길었었는데 줄어들었다네 라는 의미를 살려주는 거야. 따라해보세요. Aren't, aren't. 네, 그래서는 isn't, aren't. 그래서 요거는 is not, are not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있습니다. 첫 번째 거 한번 읽어볼게요. 따라해보세요. It is not in the room. 얘를 어떻게 쓰냐? Is not을 줄여서 이렇게 됩니다. It isn't in the room. 한 번 더요. It isn't in the room. 그래서 isn't 하게 되면 그것은 방에 있지 않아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회화에서 우리 생활에서는 이렇게 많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도 씁니다만은 회화에서 자연스럽게 말할 때는 it isn't in the room. 이런 식으로 영화를 보든 많이 나오는 거니까 당황하지 말라는 거예요. 알겠죠? She is not a doctor. 그녀는 아니야! 돌직구 던졌죠? 아니야! 뭐가 아니야? 의사쌤 아니야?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줄여가지고 She isn't a doctor. 한 번 더. She isn't a doctor. 이렇게 돼요. 의사쌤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볼게요. We are not sad. 우리는 슬프지 않아요. 이런 의미고요. 자, 이것도 같은 뜻이지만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어요. We aren't sad. 한 번 더요. We aren't sad. 우리 슬프지 않아요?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뜻인데 조금 편하게 쓸 수 있다. 줄여서 쓴다라고 해서 줄여 쓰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알겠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골라보는 겁니다. 나는 행복하지 않아요. I am not일까요? I is not일까요? 그렇죠? I하고 어울리는 be동사는 그렇죠? Am이 되니까 I am not happy 이렇게 되는 겁니다. I am not happy. 선생님, I am not 얘는 줄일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좋은 질문이에요. Is not은 아까 isn't, are not은 aren't 줄였는데 am not은 없습니까? 하는 친구도 있겠죠, 그죠? 이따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따가 뒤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Good question, good question. 질문 너무 날카로웠어요. 네. 자, 2번부터 6번까지 교재 있는 분들은 한번 네, 풀어보시고요. 후짜. 자, 다음 퀴즈 라운드 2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형 부정. 얘도 쉽습니다. 얘도 우리 was하고 were 다음에다가 not 붙이면 돼요. 그래서 앞에 거 배웠기 때문에 훨씬 더 쉽습니다. I was not a teacher. 나는 선생님이 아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She was not in the kitchen.
자, 이렇게 be동사 뒤에다가 바로 not을 쓰면 돼요. 뭐뭐가 아니었다, 어디에 있지 않았다 바로 돼요. He was not in the kitchen. It was not in the kitchen. 네, 그래서 그는 그것은 부엌에 있지 않았다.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 앞에서는 그렇죠. 뭐뭐가 있었다, 어디에 있었다라는 건데 not이 붙으니까 어디에 있지 않았다. We were not happy. 우리는 행복하지 않았다. They were not happy. You were not happy. 너희들은 행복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be동사 뒤에 그냥 not을 바로 쓴다라는 거. 물론 얘도 줄여 쓸 수 있어요. 줄여 쓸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줄이느냐? 역시나 was not은 어떻게 다 같이 시작. 줄이면 표정 이런 거 캡처하는 친구들 안 돼요. 네, 지켜주세요. Was not은 역시나 o 없애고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Wasn't. One more time. Wasn't. Alright, good job. Were not은요. 조금 발음 어렵습니다. Weren't. Weren't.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요. Weren't. Wasn't. Weren't. 잘하는구만. It was not in the room. 그것은 그 방에 있지 않았다는 거죠. 그죠? 그잖아요. 장소를 나타내니까. 자, 근데 was not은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따라해보세요. It wasn't in the room. One more time. It wasn't in the room. 그것은 방에 있지 않았어요. 이런 느낌. She was not a doctor. 그렇죠? 그녀는 의사가 아니었다. She wasn't a doctor. 네, 좋습니다. 그녀 의사가 아니었어요. We were not sad. 우리는 슬프지 않았다. 요거는 we weren't sad. We weren't sad. 이렇게 돼요. 우리 슬프지 않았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여 쓸 수 있죠. 아까 제가 말한 거 있잖아요. Am하고 뒤에 not, am하고 not. 자, 이렇게 보통 줄여 쓸 수 있죠. 자, 근데 1인칭 주격 대명사 뒤에 오는 우리 am, am 뒤에 이렇게 not이 오면 am not은 따로 우리가 이렇게 줄여가지고 줄여보자. 억지로 이렇게 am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 이렇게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렇게 쓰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알겠죠? 물론 이제 원어민들이 가끔 이제 ain't, ain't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지만 그거는 이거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게 쓰이고 있어요. 예전에는 못 배운 사람들만 쓰는 거라고 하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배운 분들도 두루두루 쓰는 표현이고 여기랑은 조금 포인트는 안 맞지만 혹시나 그런 거 궁금할까 봐 안 물어봐도 대답을 해드리는 거야. 여튼 원칙은 am not은 기본적으로 줄여 쓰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확인 문제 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거 고르는 겁니다. 나는 행복하지 않았다 할 때 뭐가 들어갈까요? Am not, was not. 행복하지 않았다가 되니까 여기서는 was not. 따라해보세요. I was not happy. I was not happy. 만약 줄이고 싶으면 어떻게 줄이면 되겠어요? I wasn't, 어우, 잘했어요. I wasn't happy. 조만간 저를 뛰어넘을 것 같은데요. 너무 잘하는데. 대박입니다. 너무 잘하네요. 자, 나머지 문제도 여러분들 한번 딱 풀어보시고. 훗! 아, 좋습니다. 나머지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혼공 퀴즈 둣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t is not in the room. 그것은 방에 있지 않다 할 때 is not, 그렇죠? Is not. 이거를 줄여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laughs> 재밌어요. 아, 줄여가지고 한 단어로 만들어서 댓글에 많이 많이 매구매구 남겨주시면 제가 역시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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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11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훗!